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7월 20일 일요일 하나님 대 애굽의 신들. 기억절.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출애굽기 9장 35절 말씀. 생각할 문제. 열 재앙은 궁극적으로 누구와 누구의 대결인가? 모든 우상들의 최종적 우두머리는 누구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열 재앙은 궁극적으로 누구와 누구의 대결이었을까요? 출애굽기 7장 8절의 말씀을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짐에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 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여호와께서 바로 앞에 보내어 기적을 행하게 하십니다. 그 기적이란 바로가 가장 잘 알고 그들이 섬기는 신의 모습으로 그들 눈앞에서 모세가 쥐고 있는 지팡이의 모습이 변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그 장면은 뱀을 섬기는 바로와 그의 술객들 앞에 처음에는 놀랄만한 모습으로 나타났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섬기는 신의 현상이 그들 눈앞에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의 술객들도 잠시 후 정신을 차린 바로는 그들의 술객들도 그와 같은 기적을 베풀 수 있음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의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이 만든 뱀들을 삼키면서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이 그들의 모든 이적들을 제어하고 있는 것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합니다. 다가올 싸움은 살아계신 하나님과 애굽의 신들 사이의 대결이었습니다. 상황을 더 악화시킨 것은 바로가 자신을 그러한 신들 중 하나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애굽인이나 애굽 사람과 싸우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신들과 싸우셨습니다. 이집트인들은 1500개가 넘는 신과 여신을 숭배했습니다. 성경 본문은 이를 명확하게 말합니다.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이후에 이스라엘이 애굽을 떠난 여정을 이야기할 때도 다시 한번 민수기에서 이 사실을 강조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이 세상의 어둠의 신 사탄 마귀를 멸하시고 이 어둠의 권세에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 자유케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사람들이 죄를 놓지 않으므로 자기 자신을 신의 반열에 둠으로 어둠의 반열에 둠으로 함께 심판의 대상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애굽의 신들에 대한 이러한 심판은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는 기적에서도 잘 증명되어졌습니다. 이집트에서 뱀의 모습의 여신 와제트는 코브라로 의인화되었고 하이집트에 대한 주권을 상징했습니다. 코브라의 상징은 바로의 왕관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는 그의 권능, 신성, 왕권 그리고 신적 권위에 대한 표시였는데 이 여신이 바로의 적들에게 독을 뿜어낼 것이라는 믿음을 담은 것입니다. 애굽인들은 또한 신성한 뱀이 바로를 사후 세계로 인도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미라를 만들고 불멸의 세상을 꿈꿔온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사실이 이것입니다. 모든 우상들의 최종적인 우두머리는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그 실체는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8장 44절은 이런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궁극적으로 모든 우상은 사탄에게서 왔습니다. 그는 거짓말로 세상을 속이고 온갖 거짓 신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예배를 빼앗으려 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그가 앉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44장은 말씀하십니다. 우상을 만드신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오늘 그것들의 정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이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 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자들은 그 신상과 함께 수치를 당할 뿐인 것입니다. 그들이 만든 우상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는 무익한 존재에 지나지 않은 것입니다. 이집트 왕, 그들이 썼던 왕관은 코브라 뱀과 흰 독수리 머리가 왕관에 장식되어져 있습니다. 상체를 세운 코브라는 우라에오스로 불리며 우제트의 상징입니다. 황금 마스크는 바로 머리를 꼿꼿하게 든 코브라의 모습을 형상한 것이고 이집트가 뱀의 신을 섬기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계시록 12장 9절은 사탄의 정체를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숭배하지 않는 수많은 곳에서 우리는 뱀이 숭배받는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태국의 여행을 가보시면 수많은 불교 사원에서 뱀이 장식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중국에서도 수많은 뱀의 형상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인도에서도 수많은 뱀의 형상들이 이 우주 만물의 기원인 것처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또 바티칸에 가면 교황청의 사원들이 뱀의 문양으로 장식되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신들을 심판하심. 하나님은 당신의 위대하신 능력을 나타내시고 애굽의 모든 신을 심판하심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 그 백성으로 즐거이 나오게 하시며 그 택하신 자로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이는 저희로 그 율례를 지키며 그 법을 쫓게 하려 하심이로다. 저들을 좋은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그들을 노예 상태에서 구원하셨다. 그 땅은 그들이 원수에게서 피하여 당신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할 수 있도록 섭리로 준비하신 땅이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만 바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시간과 애정을 뺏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우상이 되었습니다. 그 모든 우상의 궁극적인 실체는 우리의 마음을 뺏으려는 어둠의 권세 사탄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그 모든 것에서 온전히 참된 하나님을 경배함으로 그 어둠에서 자유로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세상의 신들을 다스리시고 심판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많은 신들이 마음을 빼앗으며 우리의 길을 어지럽히고 있으니 이들을 멀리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만 드리게 하셔서 이 약한 것들을 이길 힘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순결하게 주님께만 드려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 사랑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